서구 문명의 발상지로 알려진 그리스, 올림픽 게임이 태어나고 민주주의가 확립되며 역사상 가장 위대한 철학자들이 등장한 나라입니다. 아름다운 섬들, 에메랄드빛 해변, 절벽 위에 자리 잡은 순백의 마을로 가득한 그리스는 지중해 요리로 유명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는 문화를 지닌 분주한 카페들이 있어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들이 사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스에서의 삶이 왜 이렇게 특별한 걸까요? 오늘의 여행 다큐멘터리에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계속하기에 앞서 여러분에게 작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채널 구독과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99% 이상의 사람들이 구독 없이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비용이 들지 않지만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스, 공식적으로 헬레닉 공화국으로 알려진 이 나라는 발칸 반도의 남부에 위치하며 북쪽으로는 알바니아, 북마케도니아, 불가리아와 국경을 접하고 있고 동남쪽으로는 터키, 서쪽으로는 에게해 및 이오니아해와 접하고 있습니다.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의 교차로에 있는 전략적 위치 덕분에 그리스는 한때 고대의 가장 찬란한 문명의 중심지였으며 지중해 지역과 서양 전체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바로 여기서 민주주의, 철학, 올림픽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수많은 혁신적인 발명과 과학 연구가 태어났으며 피타고라스, 유클리드, 아르키메데스, 아폴로니우스, 헤로도투스와 같은 역사적 인물들이 인간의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리스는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의 교차로에 위치해 있으며 면적은 약 5만 949평방마일로 미국의 앨라배마주와 유사한 크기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그 크기가 아니라 지리적 다양성입니다. 그리스 영토의 80% 이상이 산악지대이며 세계에서 가장 긴 해안선 중 하나를 자랑하며 길이는 8,500마일에 달합니다. 놀랍게도 이 나라는 6,000개 이상의 섬을 보유하고 있지만 그중 227개 섬만이 거주 가능하다. 그리스의 각 섬은 자체의 독특한 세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절벽의 흰색 집과 파란색 지붕이 달린 산토리니, 화려한 밤문화로 유명한 미코노스, 고대 미노아 문명의 발상지인 크레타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섬들은 배로 몇 시간 거리에 불과하지만 각각 고유의 문화, 관습, 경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의 공식 명칭은 헬레닉 공화국입니다. 그러나 그리스 사람들은 자신들의 나라를 힐라스라고 부르며 이 이름은 수천 년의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어는 대부분의 유럽 언어에 영향을 미쳤으며 영어의 많은 과학 및 속어 용어의 근원입니다. 그리스 알파벳은 이 나라 문화의 또 다른 매력적인 측면입니다. 현대 그리스 알파벳은 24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오늘날 사용되는 가장 오래된 문자 체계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이는 영어에 사용되는 라틴 알파벳을 포함한 많은 다른 알파벳의 발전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스는 약 1,030만 명의 인구를 가지고 있지만 미국의 조지아주와 비슷한 규모임에도 불구하고 매년 3천만 명 이상의 관광객을 끌어들입니다. 이는 그리스의 문화, 요리, 경관이 가지는 매력을 잘 보여줍니다. 관광업은 그리스 GDP의 20% 이상을 차지하며 그리스는 유럽에서 가장 중요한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역사에 대한 열정이 있든 자연을 사랑하든 단순히 삶을 즐기고 싶든 그리스는 모두를 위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에 도착하면 아테네의 분주한 섬 카페에서부터 섬의 작은 해변 카페에 이르기까지 카페가 넘쳐나는 것을 빠르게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처럼 5분 안에 커피 한 잔을 빠르게 마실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지 마세요. 한 잔의 커피는 몇 시간 동안 지속될 수 있으며 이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생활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사실 그리스는 세계에서 커피 소비량이 가장 많은 20개국 중 하나로 매년 한 사람당 평균 5.5kg의 커피를 소비합니다. 이는 차와 커피 문화가 더 산업화된 영국이나 미국에 비해 인상적인 수치입니다. 어떤 마을을 방문하더라도 당신은 카페니오 밖에 앉아 전통 그리스 커피를 음미하며 정치, 스포츠에 대해 이야기하거나 느긋한 생활을 즐기는 노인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 커피는 독특한 방식으로 추출됩니다. 아라비카 원두는 이상적인 온도에서 로스팅되고 매우 곱게 갈린 후 추출이 아니라 끓여집니다. 이로 인해 풍부하고 크리미한 커피가 만들어지며 폴리페놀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다른 많은 커피 종류보다 건강에 더 좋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그리스 커피를 매일 마시는 습관이 아이카리아 주민들의 장수 비결일 수 있으며 그들은 세계 다른 지역 사람들보다 더 오래 삽니다. 그리스 커피는 일반적으로 에스프레소처럼 작은 컵에 제공되지만 서두르지 말고 음료를 즐기세요. 컵 바닥에 침전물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렇지 않으면 불쾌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몇 시간 동안 서두르지 않고 커피를 마시는 모습을 보더라도 놀라지 마세요. 그리스에서 커피 휴식은 1시간에서 2시간 혹은 더 길게 지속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동안 사람들은 대화하고 뉴스에 대해 이야기하며 체스나 백개먼을 즐기고 때때로 훌륭한 사업 아이디어가 커피 한 잔으로 시작됩니다.
그리스에서 커피를 즐기러 간다면 여름을 위한 그리스의 대표적인 시원한 커피인 프라페를 알아야 합니다. 이 음료는 1957년에 우연히 만들어졌으며 이후 그리스의 여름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약간의 인스턴트 커피, 설탕, 얼음, 물을 섞어 휘핑하면 지중해 태양 아래에서 마시기 좋은 상쾌하고 맛있는 프라페가 만들어집니다. 세계의 많은 지역에서 성년이 되는 이정표는 아버지와의 첫 사냥여행이나 법적으로 마시는 맥주일 수 있지만 그리스에서는 젊은 소녀들에게 적절한 그리스 커피를 즐기는 방법을 아는 것은 성숙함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그리스 카페에 들어서면 아름답고 자신감 넘치는 그리스 여성들이 커피를 즐기거나 친구들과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며 순간을 만끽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 여성들은 독특하고 매혹적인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은 풍성한 머리카락, 햇빛 아래에 탄 피부, 그리고 매력적인 깊은 눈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고대 그리스 여신 조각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러나 그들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드는 것은 단순한 외모만이 아니라 그들의 태도, 자신감, 그리고 삶을 즐기는 방법입니다. 카페에서는 그들이 혼자 앉아 책을 읽거나 친구들과 이야기하거나 낯선 사람과 즐겁게 대화를 시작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 여성에 관해 당신이 상상하지 못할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리스가 세계에서 성형수술 절차로 2위를 차지하는 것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놀라워합니다. 그리스 사람들은 낯선 사람에 대한 사랑인 필록세니아의 개념을 믿으며 이는 그들이 커피를 마시는 방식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커피 한 잔은 우정을 초대하는 것이며 흥미로운 이야기를 시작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에서는 신사들이 서로를 알아가는 부드러운 방법으로 여성에게 커피 한 잔을 초대하는 것이 드물지 않습니다. 서두르지도 압박감도 없이 따뜻한 제스처로 다가갑니다. 만약 그녀가 미소를 짓고 커피를 한 모금 마신 뒤 당신의 이야기에도 응답한다면 축하합니다. 당신은 그리스식으로 연결과 소통의 세계에 들어선 것입니다. 그리스 여성을 만나고 성공적으로 사랑을 얻는 방법에 대한 팁을 공유하고 싶다면 숫자 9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그리스 아내와 결혼한 경우 그리스가 유럽에서 가장 행복한 커플 비율이 높은 나라 중 하나라는 사실에 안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 사람들의 충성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카르파토스 섬의 올림포스 마을 대부분의 그리스 여성들은 자신감 있고 남성과 동등하게 대우받는 반면 여성들은 모든 가족 및 공동체 활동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합니다. 여성들은 재산을 소유하고 가계 재정을 관리하며 자산을 아들보다 장녀에게 물려주는데 이는 대부분의 서구 사회에서 흔치 않은 일입니다. 한편 남성들은 주로 어업, 농업 및 육체 노동 같은 힘든 일에 종사합니다.
만약 방문하게 된다면 남성들이 카페니오에서 커피를 마시는 동안 어머니들이 가격을 협상하고 공동체 결정을 내리는 모습에 놀라지 마세요. 이곳의 여성들은 수백 년 전 조상들이 입었던 긴 드레스와 화려한 색상의 두건을 여전히 착용합니다. 유럽에서 시간이 특별한 방식으로 멈춘 것처럼 느껴지는 곳을 찾기가 드뭅니다. 올림포스 여성과 온순한 그리스 여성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숫자 3을 댓글에 남기시면 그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향기로운 카페와 뛰어난 패션 감각을 지닌 아름다운 여성들 외에도 수십만 명이 외국인들이 살고 일하는 그리스의 문화적 다양성에 감명을 받을 것입니다. 현재 그리스에는 90만 명 이상의 이민자가 살고 있으며 이는 국가 인구의 약 10%에 해당합니다. 가장 큰 커뮤니티는 알바니아, 불가리아, 조지아, 루마니아 출신입니다. 특히 미국, 영국, 독일, 프랑스에서 그리스로 이주하는 사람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으며 이들은 바다와 여유로운 삶이 가득한 지중해 생활을 즐기기 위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리스의 수도와 주요 도시에는 다양한 식사 및 오락 장소가 있으며 외국인의 요리 습관과 필요를 충족시키는 식료품 서비스도 많이 있어 그리스에서 살고 있는 미국 및 유럽 커뮤니티는 매우 편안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스는 유럽에서 가장 매력적인 골든 비자 프로그램 중 하나를 운영하고 있어 미국이나 서유럽보다 더 저렴한 비용으로 기후의 천국에서 살고 싶어하는 수천 명의 투자자와 퇴직자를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아테네, 테살로니키와 크레타, 로드스, 산토리니와 같은 섬들은 외국인에게 이상적인 여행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산토리니와 미코노스는 많은 부유한 기업가와 예술가들의 거주지로도 유명합니다. 그리스에서의 생활은 저렴하면서도 고품질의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하므로 해외 거주자와 퇴직자에게 매력적인 목적지가 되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1인 가구는 월 약 790달러에서 달러 1100의 비용을 예상할 수 있으며 여기에는 임대료, 공공요금, 음식, 교통비 및 기타 비용이 포함되어 있어 대부분의 서유럽 국가나 미국에서의 생활비보다 약 30%에서 50% 저렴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택 비용이 놀랍도록 저렴합니다. 아테네 중심부에서 1bedroom 아파트를 임대하는 비용은 월 400달러에서 달러 550 사이이며 교외에서는 가격이 220달러에서 달러 330로 떨어집니다. 전기, 난방, 냉방, 수도를 포함한 월별 공과금은 평균 크기의 아파트에 대해 100달러에서 달러 180입니다. 일반적인 초고속 인터넷 요금제는 한 달에 약 달러 32입니다. 식비와 외식 비용도 저렴합니다. 한 사람의 월간 식료품비는 약 달러 200이며 중간 가격대의 레스토랑에서 한 끼 식사는 1인당 달러 6입니다.
대중교통은 저렴하고 효율적이며 월간 이용권은 달러 32입니다. 연료 가격은 리터당 평균 1.7달러입니다. 헬스장 회원권은 한 달에 약 32달러이며 정기 치과 검진은 방문당 약 달러 50입니다. 전반적으로 그리스는 주요 미국 도시의 비용의 일부로 여유로운 지중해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저렴한 생활비, 아름다운 기후, 풍부한 문화유산 덕분에 점점 더 많은 미국인들이 그리스를 집으로 선택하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이 비용으로 당신은 이곳에 정착할 것인가요? 그렇다면 1을 선택하세요. 아니라면 0을 선택하세요. 댓글에 당신의 답변을 남겨주세요. 그리스에 가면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움을 가진 멋진 해변과 수천 개의 섬을 놓치지 마세요. 독특한 해변을 원하신다면 산토리니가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수천 년 전 화산 폭발로 인해 형성된 이 해변은 드문 빨간색, 하얀색, 검은색 음영을 자랑합니다. 레드 비치, 카마리, 파리볼로스, 그리고 파리사는 아름다움으로 매혹적일 뿐만 아니라 자연의 힘을 증명하는 생동감 넘치는 장소입니다. 절대적인 평온을 경험하고 싶다면 하이드라 섬은 가장 기억에 남는 목적지 중 하나입니다. 하이드라의 특별한 점은 자동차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차량이 하나도 없습니다. 대신 섬의 주요 교통수단은 말, 노새, 그리고 당나귀입니다. 이 섬은 자동차 경적 대신 말굽 소리만 들리는 타임 캡슐 같은 느낌을 줍니다. 이곳은 1957년 돌고래 소년 촬영 중 전설적인 여배우 소피아 로렌이 사랑에 빠진 장소이기도 합니다. 파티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이오스 섬은 새벽까지 이어지는 파티로 가득한 천국입니다. 파로스는 강한 바람과 맑은 물 덕분에 윈드서핑 애호가에게 이상적인 목적지입니다. 그리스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을 찾고 싶다면 밀로스는 매끄러운 흰색 절벽, 청정한 해변, 그리고 맑은 물로 당신을 매료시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음식을 사랑한다면 크레타는 신선하고 다양한 지중해 요리로 가장 까다로운 미식가들도 만족시킬 것입니다. 바다를 따라 고대의 돌들 속에서 역사와 신화가 얽힌 그리스의 웅장한 문명을 탐험하는 여정이 있습니다. 신화의 땅이라는 별명을 가진 그리스는 알라바마주보다 작은 나라에서 18개의 유네스코 세계유산을 자랑합니다. 이 중 16곳은 고대 그리스 문명의 위대함을 반영하는 문화유산으로 그리스의 상징인 아테네의 아크로폴리스는 기원전 5세기에 세워진 장대한 파르테논 신전을 포함하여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우뚝 서 있습니다. 더 나아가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구조물 중 하나인 바사이의 아폴로 신전이나 중세 기사 시대를 연상시키는 자갈길이 있는 로도스의 구시가지도 찾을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리스에는 인공유산 외에도 자연과 문화를 결합한 두 개의 독특한 장소가 있으며 그것은 아토스 산과 메테오라입니다. 아토스 산은 남성만을 위한 성스러운 땅으로 절벽에 붙어있는 고대 수도원이 특징입니다. 메테오라는 거대한 석회암 바위 위에 자리 잡고 있는 수도원들로 방문객들은 마치 신화적 풍경 속으로 들어가는 듯한 기분을 느끼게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그리스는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고고학 박물관 12곳이 있는 고고학 애호가들의 천국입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은 아크로폴리스 박물관으로 미케네 시대부터 로마 시대에 이르는 보물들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매년 이 박물관은 150만 명 이상의 방문객을 맞이하며 유럽에서 가장 문화적으로 매력적인 여행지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놓칠 수 없는 것은 그리스의 역사적이고 문화적인 중심지인 수도 아테네입니다. 아테네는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일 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진 연속적으로 거주한 수도 중 하나로 3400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합니다. 아테네는 지혜, 전략, 승리의 여신인 아테나의 이름을 따 지어졌을 뿐만 아니라 그녀에 의해 보호받고 있다. 전설에 따르면 아테나는 바다의 신 포세이돈을 물리치고 올리브 나무를 제안하여 도시의 수호신 지위를 차지하게 되었다. 올리브 나무는 부, 번영, 평화의 상징이다. 현재까지 아테네는 올리브 나무로 가득 차 있으며 이는 도시의 찬란한 과거를 상기시킨다. 사실 이 신화의 땅은 매년 최대 220만 톤의 올리브를 생산하며 이는 국제 올리브유 시장의 16%를 차지한다. 13세기에 심은 일부 올리브 나무는 여전히 열매를 맺고 있다. 여행 블로그 트루보야저스에 따르면 이곳에서는 세계 어느 나라보다 더 다양한 올리브 품종을 찾아볼 수 있다. 아테네는 많은 다른 유럽 도시들보다 늦게 일어난다. 아침에 플라카와 시리 지역의 좁은 골목은 스쿠터의 소리, 자갈 위에서 나는 구두 소리, 그리고 거리 카페에서 퍼지는 전통 그리스 커피의 진한 향기로 활기를 띈다. 아테네 사람들은 서두르지 않고 그들은 카페에서 몇 시간 동안 앉아 엘리니코스 카페스, 즉 구리 항아리에서 내린 전통 그리스 커피의 한 잔 한 잔을 음미한다. 아테네 사람들은 느긋한 식사를 즐기며 식사를 필요가 아닌 경험으로 여긴다. 전통 타베르나는 도시 곳곳에 흩어져 있으며 작고 나무로 된 테이블들이 인도에 바로 놓여진다. 향긋한 수브라키, 크리미한 페타 치즈, 신선한 그리스 샐러드, 강한 아우조가 어우러져 누군가에 의해 서두르지 않고 몇 시간 동안 앉아있을 수 있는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아테네는 과거와 현재가 완벽하게 어우러진 도시입니다. 2500년 된 파르테논과 같은 고대 구조물 옆을 지나 고대 대리석 거리에서 걷다가 현대 유럽식 카페에서 에스프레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도시는 역사, 예술, 음식 애호가들을 위한 천국입니다. 플라카와 모나스티라키 같은 동네는 전통 다양식 선술집으로 가득한 좁은 골목길을 갖고 있어 단 몇 달러로 맛있는 수브라키를 즐길 수 있는 고전적인 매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테네는 고대 유산을 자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유럽에서 가장 활기찬 밤문화 중심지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낮에는 리카베투스 언덕까지 하이킹하여 도시의 전경을 감상할 수 있으며 멀리 에메랄드빛 지중해가 펼쳐져 있습니다. 밤이 되면 시리와 가지 지역이 바, 레스토랑, 라이브 음악으로 가득 찬 오락의 중심지로 변신하며 새벽까지 이어집니다. 역사적인 매력을 지닌 활기찬 수도를 찾고 있다면 아테네는 반드시 방문해야 하는 목적지입니다. 관광과 함께 그리스 요리를 탐험하는 여정이 이어집니다. 모든 요리가 역사, 문화, 오랜 전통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세계적인 미식 보물 중 하나입니다. 특히 그리스 요리는 맛뿐만 아니라 올리브 오일, 신선한 채소, 자연재료를 사용하여 건강함으로도 유명합니다. 하루를 스파나코피타, 시금치와 페타치즈가 들어간 바삭한 페이스트리 한 조각으로 시작하거나 수브라키, 피타빵과 차가운 자타지키 소스와 함께 제공되는 구운 고기 꼬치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해산물을 좋아한다면 토마토 소스에 조리된 부드러운 문어 스티파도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스 요리가 유명한 이유는 맛과 건강의 완벽한 균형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전통 그리스 음식을 기반으로 한 지중해 식단은 수명을 늘리고 심장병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가장 중요하게도 그리스에서는 한 잔의 우조나 진한 그리스 커피 없이 식사가 완전하지 않습니다. 바람이 솔솔 부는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즐기는 것이죠. 또한 그리스는 역사의 뿌리를 둔 생동감 넘치고 다채로운 축제의 목적지입니다. 가장 오래되고 독특한 축제 중 하나는 고대 그리스 이래로 포도주와 예술, 축제를 관장하는 디오니소스를 기리기 위해 열리는 디오니시아입니다. 이 축제는 아이시킬로스, 소포클레스, 유리피데스의 고전 비극과 희극이 수천 명이 관중 앞에서 공연되었던 고전 극장 공연으로 유명합니다. 오늘날에도 디오니시아 축제는 아테네에서 계속 열리며 방문객들이 고대 문명의 예술적 분위기에 흠뻑 빠질 수 있는 멋진 기회를 제공합니다.
카니발 축제의 활기찬 분위기를 즐기신다면 파트라스의 카니발은 놓쳐서는 안 될 경험입니다. 이는 그리스에서 가장 큰 카니발 축제로 매년 4만 명이 넘는 참가자가 퍼레이드에 참여합니다. 다채로운 퍼레이드, 활기찬 춤, 그리고 3주간 이어지는 거리 파티는 파트라스를 유럽의 리오데자네이루로 만듭니다. 더욱이 그리스는 시적인 전통 의식으로 유명합니다. 시키노스 섬에서는 촛불 축제가 열리는데 수천 개의 촛불이 반짝이는 빛으로 섬 전체를 감싸며 마법 같은 장면을 연출합니다. 지역 주민들과 방문객들이 함께 모여 종교 의식에 참여하고 노래를 부르며 전통 음식을 즐기며 매혹적인 분위기를 만끽합니다. 고전 예술을 사랑하든 활기찬 파티를 즐기든 고요하고 시적인 순간을 원하는 사람이든 그리스의 독창적인 축제들은 당신을 매료시킬 것입니다. 그리스에 도착하면 이곳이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중 하나라는 사실에 안심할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걱정 없이 거리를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특히 아테네와 테살로니키 같은 주요 도시에서는 온화한 기후 덕분에 사람들이 밤부터 새벽까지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의 일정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 나라의 문화에서 흥미로운 점은 오후 시에스타입니다. 뜨거운 지중해 기후와 여유로운 삶의 방식을 즐기는 전통 때문에 그리스 사람들은 낮잠의 중요성을 크게 여깁니다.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많은 가게들이 문을 닫고 거리가 조용해지며 도시 전체가 짧지만 상쾌한 낮잠에 빠지는 듯합니다. 흥미롭게도 그리스의 낮잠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이 시간에 소음을 발생시키면 법으로 보호받는 습관이기도 합니다. 소음을 냈다간 벌금을 물 수 있습니다. 그리스인들은 친절함과 환대로 유명합니다. 그들의 일상생활에서 일과 개인 생활 사이의 균형을 강조하며 시간과 일정에 대해 여유로운 태도를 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스의 소통 문화는 따뜻함과 생동감으로 특징지어지는 독특한 문화입니다. 그리스인들이 느린 시작으로 오해를 받거나 게으르다고 낙인 찍히지 않도록 알아야 할 흥미로운 점은 그들이 천천히 시작하지만 일단 그 루틴에 들어서면 열정과 결단력이 폭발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그들이 어떻게 일하고 파티를 즐기며 세계적 수준의 이벤트를 조직하는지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마치 그들의 상징적인 차르타키 춤처럼 천천히 시작해서 힘차게 폭발하는 그리스인들은 모든 일을 마지막 순간에 멋지게 해내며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듭니다. 그리스의 의료 시스템은 세계보건기구 WHO 보고서에 따르면 세계적으로 14위에 해당하며 높이 평가됩니다. 그리스의 의료 시스템은 공공과 민간 의료를 결합한 다양한 형태로 운영됩니다. 그리스의 의사와 약사는 잘 훈련받고 높은 숙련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에서는 약물의 최대 75%가 정부의 보조금을 받습니다.